평화로운 생활을 위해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한 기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에 꼭 필요한 공평함과 올바름이라 생각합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공평하게 바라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랜덤으로 학교를 가게 되어 내가 원하는 학교를 못 갈 수도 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 앞반과 뒷반의 수행평가 수준의 차이가 나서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 자습 시간에 인문계와 다른 공부를 못하게 해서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대학교 교수님께서 좋아하시는 학생과 수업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교수님께서는 그 친구를 예뻐하시거나 그 친구의 실수에는 너그러운 모습을 종종 보이셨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면서 저는 대학 생활에서도 공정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스펙을 쌓기 위해서 많은 금전을 필요로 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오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에는 공정한 것과 불공정한 것이 섞여 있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 정도로 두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인문계와의 대입 진학 차이를 줄이기 위해 특성화고 특별전형이라는 대입 제도를 도입하고 있지만, 이 제도는 처음부터 대학을 중점으로 놓고 학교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특별전형에 대한 이점이 없습니다. 이처럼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목적은 좋지만 실속이 없어 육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삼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수업 진도를 전부 나간 후 진행되는 자습 시간에 일반계 친구는 공부를 할 수 있지만 예체능계 학생은 실기 위주이므로 노트북이나 인문계와 다른 공부를 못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안되는 이유를 요구했으나 다른 설명 없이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삼 정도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육 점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공정하게 경쟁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사회라고 할 수 있는 대학에서도 친분, 지연 등으로 인한 차별들이 만연하기 때문입니다. 그중 제가 경험한 차별은 교수님과의 친분이었지만 이는 과제의 성적에도 영향을 주었고 공정하지 못한 경쟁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여 저는 불공정한 점수를 육 점으로 주었습니다.
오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의 기준에 따라 불공정한 정도가 달라질 수 있는데 결코 공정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양보와 희생이 따릅니다. 따라서 공정과 불공정이 현재 반반 대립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라고 생각했습니다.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차별을 하면 학생들이 기분이 나빠져 학교를 가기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학으로 직결되는 성적 중심의 교육 방식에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성적이 아닌 각 청소년의 강점을 뽐낼 수 있는 공정한 교육 방식이 반영되기를 희망합니다.
청소년들이 사회를 나아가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회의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학생이 능력이 있어도 경제 상황, 친분 등으로 인한, 인해 발휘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정한 사회가 되기 위해선 학생들에게 공정한 경쟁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에게 공정을 제공해야 인재 발굴과 더불어 발전된 미래를 위해 교육의 공정이 제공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정한 학교.
공정한 사회.
공정한 교육.
공정한 경쟁.
공정한 교육.
공정한 미래.
공정한 기회.
공정한 자격.
공정한 언론.
공정한 교육.
청소년이 응원합니다.